나오는 또 하나의 존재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요, 사마귀예요. 성경에만 사마귀의 정체가 나오는데 이거를 말을 안 해요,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근데 우리 유명한 선교사님한테 내가 물어봤어요. 성경을 선전하길래 목사님, 1년에 요한계시록 설교를 몇 번 합니까? 한 번도 안 한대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그만큼 모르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가요, 여당 야당이 아니에요. 저 뒤에서 사마귀가 다 조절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노래가 뭔지 아세요? 마라나타예요. 왜? 예수님이 오시면 쟤네들은 무저갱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저보고 주님께서 이거를 하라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갑자기 제가 지금 떠가지고요. 작년만 해도 70군데 80군데를 돌아다녔어요. 저 내 국내 외적으로. 근데 요즘에는 일본에서도 제 노래를 부르고요. 많은 곳에서 불러요. 여러분 다 아시는 노래예요. 근데 제가 이 간증을 하려다가 간증은 개인의 소리가 들릴까 봐서 그냥 그 찬양을 하라는 느낌이 들어서 다시, 아무튼 뭐 여러모로 그 환경은 불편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대형 스크린을 보십시오. 대형 스크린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일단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하나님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다 감동을 주시면서 역사하실 겁니다.
2000년 전 우리를 구원하러 주 예수님 이 땅에 오셨네. 언약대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부활하여 마귀 권세 깨뜨리고 승천하여 천국에 집 지으시네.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들의 구원자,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님 구원, 우리 모두 감사해요. 2000년 후 우리를 맞이하러 주 예수님 이제 다시 오시네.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면 언약대로 다시 오시리라. 재림하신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시네. 복음 전한 상 주시려고 예비하라. 말이 오실 왕의 왕 영접하여라. 다시 오실 그리스도 마라나타 예수님 곧 오신다. 예비하라. 다시 오실 땅의 구원 영접하여라. 다시 오실 그리스도 마라나타. 네. 이 땅의 모든 문제는 예수님이 오셔야만이 완전히 해결됩니다. 여러분, 주님 오시옵소서. 다 같이 세 번 마라나타를 외치겠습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마지막 종강 시간에 우리 황샘 선교사님을 초청해서 이 찬양을 들었는데 부원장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2005년, 2025년도에 1시간을 주겠다고 해서 한국에 있을 때 얘기하라고 해서 아마 초청받을 것 같아요. 홀로 아리랑을 비롯해서 좋은 주옥 같은 노래를 많이 발표하셨고 하여튼 은혜가 됩니다. 오늘 이렇게 한 90명의 추천, 뭐 이렇게 온다고 했는데 10명, 우리 이현 선교사님 10명 빠지고 또 생각외로 또 많이 못 오셨네요. 그렇지만 오늘 은혜롭게 우리 강사님이신 구원의 이중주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주 오늘 각인시켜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늘 사모하고 우리 KWMI 카톡에 제가 유튜브를 지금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두고두고 몇 번씩 들으셔서 확실하게 가르치고 그렇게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또 여러 가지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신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을 믿고 KWMI가 선교사 기도운동인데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을 의지해서 우리가 아까 했던 그 간증들이 계속 쏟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오늘 시간이 조금 예정된 시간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종근당 홀딩스에서 귀한 또 협찬을 해주시고 선물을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함께 건강을 유지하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남은 생애가 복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많이 알고 많은 것을 가졌어도 건강 잃으면 다 끝입니다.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강의를 해주신 우리 장성 목사님, 섬기는 새누리 교회와 삶의 여정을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우리 선교사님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도록 도와주시고 하늘의 상급을 많이 쌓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원근각지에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우리 임원진들과 모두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다음번 4월달에 모일 때는 더 크게 더 은혜롭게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김으로 또 헌금으로 여러 가지로 협력해 주시는 모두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며 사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립니다.